내가 이거 완전히 정권 차원에서 똘똘 말려가지고 내가 여기서 헤어날 수 없겠구나. 내가 만약에 언론에서 떠들듯이 아, 그런 식으로 내가 낙인이 찍혀버리면 나중에 대법원 가서 어, 죄가 감형이 되고 그런 일이 없다, 무죄가 나온들 내가 온전하게 사회생활 할 수 있겠나. 아, 이러한 자책. 그러면서 수많은 날을 고민 고민하면서 잠도 못 자고 하다 보면 우울증 오고 조울증 오고 막 이러다 보면 그렇게 그래, 나 하나 없어지면 우리 가족, 우리 자식들 어? 편하겠지. 나 하나 죽으면 어? 해결되겠지. 이러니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얼마나 어? 순수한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결국에는 나 하나, 나 하나 없어지면 다 끝나겠지. 이런 생각을 먹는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런 거보다 훨씬 큰 죄를 지고, 내가 왜 죽어? 전두환이 내가 왜 죽어? 나 그런 거 사실 없어. 어? 나 사람 죽인 사실 없어. 발표 명령 한 적도 없어. 끝까지 살아남아서 어? 벽에다 똥칠할 때까지 살다가 간다. 그렇게 가나 떳떳하게 가나 어? 한 번은 죽는다. 그런데 비겁한 자식들, 어? 여기 이런 데서 있던, 이런 데서 수십 년 밥, 어? 나라에서 주는 녹을 먹고 할 일은 안 하고 엉뚱한 저기에다가 많은 사람들, 죄 없는 사람들, 무고한 사람들 전부 끌어, 끌어다가 어? 공갈 협박을 하면서 어? 나라에서 녹 먹는 거 수십 배, 수백 배, 수천 배를 어? 갉아먹는 재벌 하나 조사하면 얼마나 목돈이 젖이겠어요. 자기 평생 만질 수 없는, 평생 봉급 받아서 저축해도 어? 생길 수 없는 그런, 그런 거를 한순간에 한 놈만 두드려 패면 어? 그게 생기는데, 저 무지막지한 자들이 그거를, 그거를 외면할 수 있겠어요? 예, 지금 그러니까 오죽하면 어? 정주영 같은 사람도 아니 회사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공갈을 치는데 어? 거기에 무릎 꿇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나, 이런 고백도 하잖아요. 정주영 같은 이런 사람도. 어? 뭐 삼성이야 말할 것도 없겠죠. 예? 얼마나 그러면 그거 하나 그냥 털어가지고 어? 그 줄줄이 사탕으로 전부 나눠 처먹고 어? 배는 잔뜩 부르고. 여러분들 뭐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저 십이 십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거기에 동참했던 이 자들, 국회의원, 장관, 뭐 사회, 뭐 이런저런 거 해가지고 뭐 나오 보면은 뭐 개개인적으로 뭐 몇백억 뭐 이렇게 챙겼다 하지만은 그게 몇백억이 아니에요. 예? 수천억 재산가는 다 될 거예요. 예? 꼬부쳐둔 거. 그들은 내 앞으로 우리 가족 앞으로 있는 거 말고 숨겨져 있는 게 더 많을 거다. 이런 자들. 어? 그리고 지금 물어보면 인터뷰도 응해주지도 않고, 아, 우리는 구국의 일념으로, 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어? 거병을 했다, 거사를 했다, 이런 헛소리나 하고 있는, 어? 이런 자들. 그러니까 똥칠하면서 살, 산다는 거죠. 어? 그런 자들이 너무 많다. 너무 많다.